그러면은 내가 너무 쫄 필요도 없고 그냥 답이 딱딱 나오니까 뭐 안 사면 그만이고. 근데 또 우리 차쟁이들은 타고 싶잖아요. 수리비가 얼마가 들든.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, 안녕하세요, 정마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이 많이 물어보시는 거에 대해서 차도 막힐 겸 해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해요.
この番組はコカ・コーラ、明治製菓、キヤノン。
여러분들이 저한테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 수입 중고차 괜찮냐 뭐 이거거든요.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괜찮습니다. 어, 수입차를 신차로 뽑아서 타고 다니시는, 지금 여기 이렇게 공도에 많이 돌아다니는 차들이 어떻게 다 일 인 신조는 아닐 거 아니에요. 일 인 신조로 타서 지금까지 계속 타고 앞으로도 계속 타고 이건 아닐 거예요. 저도 그랬고 뭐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로 수입차를 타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를 뽑자면은 warranty입니다. 보증수리죠. 그 보증수리가 각 브랜드별로 다른데 삼 년에서부터 많게는 오 년 이 안에 소모성 부품들이 보증이 되니까 그냥 마음 편하게 삼 년에서 오 년 타고 warranty 끝나면은 팔고 새 차 또 사고, 그 차들은 중고시장에 나오고, 그러면은 가격이 많이 빠진 상태에서 저렴한 가격으로 내가 원했던 차를 기다렸다가 타는 이런 구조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이 저한테 왜 그걸 물어보실까요? 수입 중고차 사도 괜찮냐고. 메인터넌스죠. 새 차를 살 때도 메인터넌스고 나중에 중고차를 사더라도 메인터넌스가 문제가 됩니다. 그럼 이 메인터넌스 부분에 대한 불안감을 어떻게 떨치냐. 돈이죠. 돈만 있으면 됩니다. 근데 그런데 돈이 많았다면 새 차를 샀겠죠? 근데 새 차를 사지 못하고 중고차를 사니까, 상대적으로 저렴한 비용에 중고차를 사니까 그 메인터넌스를 어떻게 해결하느냐. 저한테 물어봤을 때는 다 이유가 있겠죠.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은 돈으로 보태드리지 못하고 제가 그나마 마음을 편하게 해드릴게요. 만약에 정말 원하는 수입차가 나왔다. 그러면은 그 수입차가 만약에 천만 원이다. 그러면은 이천만 원 생각하세요. 당장에 내가 천만 원이 지금 들어가지만 나는 이 차를 위해서 천만 원을 더 쓸 생각을 가지고 차를 구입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근데 이게 왜 그러느냐? 내가 지금 천만 원에 사지만 이 차는 신차가가 육천일 수도 있고 심지어는 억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차일 거예요. 그러면은 그 차들이 과연 내가 지금 샀다고 천만 원일까? 아니거든요.
그 차는 분명히 오천만 원에 맞는 소모성 부품과 일억에 맞는 소모성 부품이 들어간 거예요. 일억짜리 차에 오백만 원 소모성 부품이 들어간다? 이거 비싼 거 아니거든요. 간단한 논리입니다. 물론 천만 원에 샀는데 오백만 원이 들어간다? 많이 들어간 거죠. 하지만 비싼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. 싼 데는 이유가 없는데 비싼 데는 이유가 있어요. 제가 앞으로 천만 원 미만의 수입차들도 리뷰를 할 건데 그 차들의 가격을 보면은 정말로 진짜 기가 차서 말이 안 나와요. 굉장히 저렴합니다. 굉장히 저렴한데 그 차가 굉장히 저렴하다고 해서 쉽게 덤비면 안 돼요. 제가 얼마 전에 가지고 왔던 이육공 오 시리즈, 이육공 오 시리즈가 제가 이백팔십만 원에 가지고 왔죠. 이백팔십만 원에 가지고 왔는데 이 차가 만약에 라지에이터라도 하나 나가고 고질병인 것들 있죠. 엠오사 엔진에 뭐 엔진 누유 뭐 이런 것들 잡으려 그러면은 차값 나옵니다. 근데 내가 왜 그 차를 가지고 왔을까? 그 정도는 감안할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. 내가 이백팔십만 원을 들-, 가지고, 이백팔십만 원에 가지고 와서 이백팔십만 원이 들죠. 그러면 오백만 원이 넘어가는 금액인데, 그럼 처음부터 오백만 원이 넘는 차를 사지. 근데 그 오백만 원이 넘는 차가 뭐 수리 내역이 좋고 뭐 이런다고 해서 그 차가 진짜로 뭐 제가 수리하지 않았는데 뭐 딜러나 개인이 다른 사람이 수리를 했는데 솔직하게 그 완벽하게 했다? 이런 생각은 안 들거든요. 차라리 그냥 조금 모자르더라도 내가 원하는 차 가지고 와서 그럼 내가 수리하면은 뭐 내 눈으로 보고 내 돈 지불해서 했는데 얼마나 잘 수리를 하겠습니까? 뭐 그런 생각이에요. 이해되셨나요? 굉장히 간단한 논리입니다. 네이버에 다 나와 있잖아요. 네이버에 나와 있고 커뮤니티들이 너무 잘 돼 있잖아요. 내가 원래 살려고 했던 차량의 어떤 스펙이라든가 고질병이라든가 다른 차주분들이 뭐 다 적어놨잖아요. 그거 보시고 나서 대충 수리비 견적 딱딱 나오거든요. 그리고 뭐 웬만한 카센터라든가 이런 것들 하나씩 다 알고 계시잖아요. 거기 전화해서 물어보세요. 부품대가 얼마고 공임이 얼마고. 그래서 내가 감당할 수 있겠냐 없겠냐 계산한 다음에 그렇게 구매를 하시면은 아마 시행착오 그리고 중복 투자를 막는 길이 될 겁니다. 그러면은 내가 너무 쫄 필요도 없고 그냥 답이 딱딱 나오니까 뭐 안 사면 그만이고. 근데 또 우리 차쟁이들은 타고 싶잖아요. 수리비가 얼마가 들든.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러면은 마음의 짐을 좀 덜어낼 수 있다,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. 그리고 가장 중고 수입차를 고르는 데 있어서 중요한 부분 하나를 또 말씀드릴게요.
입문용 수입차라면은 레어한 차들보다는 많이 팔린 차를 사세요. 그래야 정신건강에 좋습니다. 어떻게 이 가격에 이 중고차가 나왔지? 이런 생각이 드실지 모르겠지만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. 그런 차량일수록 차량 신차값이 그렇게 크지도 않는데 부품대가 너무 비싸거나 수리, 수리하기가 편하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그런 거에 혹하시면 안 돼요. 근데 차라리 비싼 차가 수리비가 비싸. 그럼 이해라도 하겠어. 근데 차 가격이 싼데 중고차 가격도 싸고 근데 수리비가 비싸. 그런 차들이 몇몇 브랜드들이 있습니다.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차량의 고수가 아닌 이상 레어한 차 사지 마세요. 입문을 하실 때는 남들이 많이 타는 차, 많이 팔린 차, 이게 근데 나름 생각하면 꿀팁이에요. 요약해서 말씀드리면은 싸고 좋은 건 없어요. 비싸고 좋은 건 있습니다. 그리고 싼 데는 이유가 있어요. 중고차 수리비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마세요. 항상 그 아이의 신차가를 생각하면 마음이 편해집니다. 하나 예를 들면은 지금 더블유 이이일 S클래스 천만 원 미만까지 떨어졌어요. 수리비 엄청납니다. 근데 난 이 차가 옛날부터 너무너무 갖고 싶었던 차야. 이제 현실적인 가격까지 떨어졌어. 나 이거 사야 돼. 사는 순간에 낭패를 보는 거죠. 물론 컨디션이 무지하게 좋은 차, 운이 좋아서 그런 차를 사면 상관이 없는데, 아니면 내가 너무 무디거나 고장이 나도 잘 몰라. 그럼 사셔도 돼요. 근데 내가 이 차를 정말 잘 만들어서 한번 타보겠다 그러시면은 수리비 엄청나요. 그럴 때 좋은 마음가짐. 그래, 내가 지금 천만 원에 샀지만 이 차는 신차가가 일억이 넘는 차였어. 뭐 육백 같은 경우는 이억이 넘는 차였어. 근데 내가 여기서 수리비 이백만 원 나왔어. 아, 생각보다 싸다. 이렇게 생각하셔야지. 야, 내가 천만 원에 샀는데 수리비 이백 나왔어. 그럼 절대로 수입차 타시면 안 돼요. 근데 이거는 비단 수입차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중고차를 사시면 안 돼요. 그렇게 생각하시면 굉장히 간단하죠. 어때요? 마음이 한결 편해지셨나요? 아닌가? 아, 주저리 주저리 말 정말 많았네요. 저 지금 와, 삼십 분 동안 떠들었네. 물 좀 마실게요. 그러니까 여러분, 야, 나 못 사겠다. 그럼 안 사면 되는 거예요. 근데 우리 사고 싶잖아요. 그럼 사세요. <laughs> 걱정하지 마시고. 요즘은 너무 이렇게 그 네트워크가 잘 돼 있어가지고 내가 사기 전차의 수리 내역이라든가, 그리고 내가 산 후에 어떤 뭐 수리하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문제할 게 없잖아요. 예전에는 정말로 이거 안 돼가지고 제가 진짜로 구팔육 박스터 구십구 년도인가 그때 탈 때 센터에서도 수리를 못해. 또 미드십이잖아요. 이건 뭐, 뭐, 뭐만 하면은 이 시트를 드러내고 작업을 해요. 나 육 개월 동안 센터에 세워준 적 있어요. 그리고 예전에 또 내가 진짜 지금 아우디를 타고 있지만 예전에 아우디 티티 탈 때 초기형이죠. 엠케이 원. 그 차 탔을 때 센터에서 수리를 못 하는 거야. 그래서 정말 진짜 장인이라는 분들을 다 찾아다녔어요. 왜냐하면 차에 터보가 터져야 되는데 터보가 안 터지는 거야. 근데 센터에서 잡지를 못해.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잖아요. 지금은 또 전직들이 되게 많아요. 뭐 벤츠 코리아 메카닉이었다가 뭐 아우디 메카닉이었다, 뭐 거기서 나오신 분들이 또 많이들 오픈을 하셨고, 그리고 수입차들이 많이 돌아다니니까 동네 카센터에서도 어느 정도는 수리도 가능해요. 그리고 심지어 <laughs> 스캔이 있어요. 스캔. 스캔을 보유하고 있어요. 굉장히 디테일한 뭐 포르쉐 스크래치, 뭐 블럭에 스크래치 나는 것까지 하는 뭐 현미경이라든가 뭐 이런 것까지 아니더라도 그냥 웬만한 기본 점검을 할 수 있는 스캔은 웬만한 데는 다 구비가 되어 있어요. 아주 재밌죠. 그러니까 쫄 일도 아니고, 내가 타고 싶은 차라면은, 진짜 내가 타보고 싶었던 차라면은 한번 도전해 보세요. 발품도 팔아 보시고. 너무 차가 애를 먹이면은 인생의 질 자체가 떨어질 수 있지만, 뭐 적당히 내가 어 약간의 발품을 탈, 팔고 약간의 시간을 투자해서 커뮤니티들 많이 가입해서 뭐 정보도 얻고 교류도 얻고 인맥도 쌓고, 이거 나쁘지 않거든요. 그걸로 또 당신의 카라이프가 또 즐거워질 수도 있고요. 자, 이제 저도 목적지에 거의 다 왔기 때문에 마무리를 지을게요. 일단 수입차를 사실 거면은 쫄지 마세요. 우리에겐 네이버도 있고 구글도 있습니다. 안 쪼셔도 돼요. 둘째, 입문하실 거면은 절대로 레어한 차량 사지 마세요. 레어한 차량은 정말 내가 너무너무 타보고 싶었던 차가 있을 때 그때 사시는 겁니다. 셋째로, 사신다면은 오백만 원 더 주고 사세요. 아, 실제로 더 주라는 게 아니라 오백만 원을 더 주고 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넷째, 이 차의 신차가를 잊지 말자. 여기까지입니다. 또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은 댓글 달아주시고요. 오늘 여러분 덕분에 너무 잘 왔습니다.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